오늘은 큰 고모 집에 가려고 나왔는데 가는 길에 기찻길이 있더라고요. 근데 여기서는 사람들이 기차 위에 많이 타 있더라고요. 저기 어떻게 올라가는 건지 신기해가지고 한번 찍어봤어요. 제가 머리가 노란색이라서 그런가 사람들이 좀 다 저렇게 쳐다보더라고요. 여튼 큰 고모 집에 와서 밥을 먹었습니다. 방글라 주식은 고기인 것 같아요. 저번에 엄마가 했던 멘디가 다 지워져서 다시 하고 있고, 집에 갔더니 아빠가 용과를 사와가지고 지금 용과를 먹으려고 자르고 있는 중입니다. 이거 엄청 달아요. 엄청 달고 엄청 맛있고, 과일 다 먹고 작은 엄마가 초코 케이크를 또 해와가지고 이것도 한번 먹고 있습니다. 이거는 이 나라에서 좋아하는 여자한테 주는 꽃이래요. 이건 일리시마스라는 생선이랑 알이고 엄청 맛있어요. 이게 방글라데시.